바람노래 숲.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귀가 멍멍하네. 그러고 보니 여, 혹시 여기가 바람노래 숲인 건가? 마라가 간다고 했던 곳이 여기 같아. 바람노래 숲. 호수의 모습을 보면 맞는 것 같긴 한데 바람 말곤 다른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
위,
아, 아 잠깐만. 아, 리비아 마침 잘 왔어. 뒤에 돌풍이 보여? 어마어마한 바람이야. 그냥 몸을 맡겨봐 돌풍 끝으로 날아갈 수 있을 거야. 근데 도중에 점프해버리면 뼈도 못 추릴 수 있어. 점프 방향으로 아주 빠르게 날아가게 될 거야. 너무 무서운데? 부딪히지만 않는다면 점프를 적당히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치? 몽블랑 안 가고 뭐해? 먼 곳을 보고 있었던 것 같은 고민이라도 있는 거야? 그냥 멀리 나뭇잎이 날리는 걸 보고 있었어.
위,
왜? 너가 풍경 감상하려고 그러진 않을 테고.
와, 아,
정확하네. 바람이 움직임이 좀 이상해. 원래 바람은 전체적으로 불잖아. 그럼 여기 바람은 특정 구간에서만 불고 있어.
위,
바람이 왜 그렇게 부는지 생각해본 거 있어?
아우,
아까 호세 말도 안 되는 나무의 열매 말도 안 되는 나무에 열린 말도 안 되는 열매가 바람을 일으킨대. 아, 아니 너, 어, 아,
마야,
대장 뭐하고 있어? 내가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줄게.
히움,
아침에 고를도 우린 아무것도 안 먹었어.
미호,
평소 같았으면 벌써 저녁밥을 먹고도 남을 시간인데 말이지.
오,
대장, 그런데 걱정이라도 있어?
마야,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마하,
아, 몽블랑이 좀 힘들어 보여서.
우항,
제일 바깥에 적응을 못하고 있어.
항,
게다가 빨간 상자를 잃어버리기까지 했으니까.
마야 멍멍,
원래 쫄딱 적기도 했지.
마항,
말은 안 하고 있지만 많이 힘들 거야.
용,
말린 당근을 주는 거 어때?
아형,
간식으로 당근 케이크를 준비해봐야겠어.
와,
좋아. 롱울청 숲에 어떻게 있을진 몰라.
앙,
항상 조심해야 한단다.
오,
예를 들면 족제비가 있을 수 있지.
하로와,
최악의 경우에는.
와,
에, 족제비가 이런 산에. 나 분명. 원래 산에 사는 녀석들이구나.
히움, 미호,
조심해, 또 조심해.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와,
알았, 알겠어, 대장. 아, 아, 아. 여기 있는 나무에 열린 열매가 이 숲에 불어오는 바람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바람 열매를 함부로 밟지 마시오.
집안 밟으라는 걸. 아, 이런 형식이구나. 아, 이렇게구나. 아래. 됐다. 노래를 좀 빨리 올리자. 여기서 버려진 기계가 있어요. 어디 오랜 시간을 들여 고쳤답니다. 이게 절벽을 건널 때 써야 하는 장치인 건가? 이걸 작동시키면 어마어마한 바람이 나올 거야. 해석하면 위쪽으로 가면 이걸 작동시킬 장치가 있을 거야. 한 개가 아니라고 여러 개일 가능성이 커. 고대 토끼들의 신화에 해석하는 건 들을 때마다 신기하네. 아마 하나씩 장치를 맡아서 누르고 있어야 작동시킬 수 있을 거야.
아.
좋아, 올라가 보자. 올라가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 됐다. 씨. 잘 눌렀고. 아, 거의 다 됐는데. 아, 아 됐다. 아, 됐다. 아, 아, 다, 다, 다. 비앙카.
마야.
비앙카 무슨 생각하고 있어? 그냥 너가 이파를 만난 것처럼 나도 언젠가 호렐타운드를 만날 수 있을까 싶어서. 이 길을 끝나갈 때쯤 말이야. 호렐타운드가 먼저 낙원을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음, 아마 그러겠지. 하지만 호렐타운드는 케이지가 그 사이에 없어졌던 걸 모를 거야. 말해야 할 게 많아.
호사에 뭐하고 있어?
와우.
리베 표지판을 보고 있었어.
왕.
마침 비앙카도 왔네.
와.
결론적으로 산 정상 쪽으로 올라갔다 내려온 게 제일 빠른 길이야.
왕.
비앙카라, 아니 비앙카 리베 먼저 가고 있을래? 내가 대장이랑 몽블랑을 데리고 올게.
왕.
그래, 나쁘지 않겠네. 우리가 먼저 가면서 위험한 게 있는지도 좀 볼게.
왕.
알겠어, 비앙카. 아, 됐다. 도리?
왕.
비앙카? 비앙카? 비앙카 어디 갔지?
왕.
무섭지만 어쩔 수 없이 일단 계속 가봐야겠어. 가다 보면 비앙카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아,
와?
알아? 맙소사 리베. 어떻게 다시 만났네? 그것도 바람 노래 숲에서 말이야. 정말 반가워. 그동안 어땠어? 정원에서 만난 뒤로 말이야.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오, 표정 보니까 어마어마한 일을 겪었던 것 같네. 그래도 우리 둘 다 무사히 바람 노래 숲에 도착했어.
어?
어머니가 남긴 유언에 대해서는 좀 알 것 같아? 바람, 바람 노래 숲이 아니라 바람 노래 숲까지 가는 길이 중요했던 거야. 그 길에 친구를 만나는 걸 엄마는 바란, 바라셨나 봐. 해장에 갇혀 살 때 내게 엄마밖에 없었고 거기를 탈출한 뒤엔 앵무새 우체국 직장 동료들 뿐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너가 내 치, 첫 친구인 거야.
와?
내가 너의 첫 친구라니 정말 좋은걸?
와.
마라, 너가 바람노래 숲을 찾은 것처럼 나도 새로운 곳을 찾는다면 꼭 초대할게. 다음에 만나면 기가 막힌 앵무새 농담도 덜 들려줄게. 그, 그건 준비 안 해도 돼. 잘 가봐라. 다음에 또 만나자. 조심하세요. 여기 근처에 땡땡 하지만 밑으로 내려가면 지나가야만 할 것 같아. 족제비가 있던 거 아니야, 설마? 조심하세요. 여기 근처에 족제비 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밑으로 내려가면 족제비 굴을 지나가야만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여기가 족제비 굴이라는 소리잖아. 어, 저건
명. 마이.
몽블랑이 잃어버렸던 상자잖아.
와.
저게 왜 여기 있는 거지? 혹시 족제비 굴인 건가? 그래서 도망치긴 싫어. 몽블랑이 꼭 상자를 찾아줄 거야.
동굴안에 잃어버렸던 빨간 상자를 찾았다.
힝.
찾았다. 이제 족제비라도 나오기 전에 빨리 음, 나타난단다. 어, 잠깐만, 진짜 나올 필요는 없잖아. 아, 족제비다. 야, 왜 불 뚫고 나오니? 아, 아, 이게 나의 코를 뚫고 나오네, 정말. 아, 피, 비앙카.
하와.
격차는 듣지 않아서 다행이야.
힝. 와.
가, 간 건가?
하나.
아니야, 다른 길 찾고 있는 거지.
와.
어떻게든 다시 쫓아올 거야. 그러니 빨리 도망쳐야 해.
아라.
내가 더 줄게. 오른쪽으로 달려. 아, 됐다. 고개 숙여, 리베.
어와와.
오, 비앙카 어떻게 된 거야? 족제비가 절벽으로 떨어진 건가?
와와.
응, 정말 아슬아슬했어.
오.
다행이야.
마요.
놀라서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려.
와.
문제야, 리베. 정말 고마워. 마지막에 죽기 살기로 비앙카만 따라 뛰었어.
하와.
아까 너랑 떨어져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와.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와.
제단 쪽에 족제비가 한 마리 더 있었어. 미리 유인해서 치워두었지. 그, 그랬구나.
어와와.
리베, 아까 그 상자 가져오느라 빨리 탈출하지 못했던가?
오.
응, 너무 무모했지.
하나.
리베 정말 죽을 수도 있었어.
와와.
족제비는 원래 토끼 하나만 쫓거든. 한번 표적으로 삼은 토끼는 놓아주지 않지.
와와.
근처에 있는 토끼는 쳐다도 안 봐.
와와.
그래서 토끼들은 보통 끝없이 홀로 달리다가 서서히 힘 빠져 죽는단다.
오와.
나 정말 죽을 뻔했구나.
아와와.
어쩌면 몽블랑이 내게 오래 고마워할 거야.
하와.
그럼 가보자. 반대편 친, 반대편에 친구들 기다리고 있을 거야. 족제비를 겨우 따돌렸어요. 몸이 으슬으슬하고 추운 게 단단히 몸살이 난 것 같습니다. 실은 족제비의 다리를 물렸답니다. 이 동상을 읽, 읽을 당신은 괜찮으신가요? 저는 괜찮다고 하지만 호르헤와 우디는 어떻게 쉬어야 한다고 했어요. 깜박이가 이파가 많이 보고 싶어요.
밀크를 위해 기도하자, 우디. 응, 밀크가 좋아했던 말린 사과를 찾아올게. 밀크도 가버린 거야? 아, 밀크도 갔어? 어, 계속 다리가 아파. 족제비걸에 나, 나 다친 것 같은데. 리베 다리가 왜 그래? 아, 비앙카 별거 아니야. 그냥 아까 긴장할 때 지- 잠깐 쥐가 난 것 같아. 업어줄까, 리베? 아니, 내가 무슨 털, 솜털 보송보송한 아기 토끼도 아니고. 정확한 자기, 와, 정확한 자기소개. 대장이랑 다른 친구들이 있는 곳에 도착하면 조금 쉬고 다시 출발하자. 일단 돌풍을 타고 반대편으로 나간 다음에 업어줄게. 고마워, 비앙카. 비앙카의 품은 정말 따뜻했어요. 어, <laughs> 오래전 저를 업고 달리던 대장처럼.
어?
리베 좀 괜찮아? 나 정, 나 설마 잠들었었어?
왕.
응, 비앙카한테 업혀왔을 때부터 자고 있었지. 그랬구나.
엄마.
족제비 녀석한테 살아 돌아와서 전- 얼마나 다행인지.
황.
간식 먹으러 와, 리베. 마침 다 준비됐거든. 알겠어.
응.
얘가 이렇게 멀리까지 온 게 아직까지 믿기지 않아. 다들 너희들이 잘해준 덕분이지. 그리고 특히 리베가. 나, 나? 대장이 오늘 하루 종일 내 얘기만 했어. 특히 고대 토끼굴에서 엘리베이터 올렸던 거.
하.
왜였어, 리베? 내가 널 마냥 어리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 그럼 난 확실히 리베를 호로에보다 더 뛰어난 탐험대장이 될 거야. 이렇게 무사히 다 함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럼 다들 노래 들을래? 자그마치 자작곡이야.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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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내 노래 모두 끝까지 들어줄 줄은 몰랐어.
하.
고맙구나. 진작에 많이 들어볼 걸 그랬어. 멋진 노래야.
어?
최고야, 호세.
왕,
잠깐 잠들었었네.
영,
더 늦기 전에 몽블랑한테 상자를 주고 싶었는데 어디 있으려나?
어,
거기서 뭐해, 몽블랑?
와,
아무것도.
우와,
아무것도 아니긴.
히요,
그냥 초저녁에 잠을 자는 건 익숙치 않아서 잠이 안 올 뿐이야.
우와,
거짓말. 알파에선 말린 당근 먹고 잘만 자던데. 이거 받아.
와,
와,
어, 이, 이건 근처에서 찾았어.
하우,
그걸 어떻게?
와,
동생 생각 때문에 잠이 안 왔던 거지?
아, 아,
아니, 사실은 맞아.
음,
그렇게 방해 안 할, 그럼 방해 안 할게. 몽블랑. 그럼 난 내려가서.
히요, 와,
자, 잠깐만. 저, 그, 그러니까.
히와,
같이 있어줘, 리베. 잠깐만요. 연못에서 상자를 잃어버린 뒤로 도저히 잊을 수가 없었어.
와,
계속 생각나서 괴로웠거든.
와요,
결국 또 족제비 때문에 동생이 잃을 것 같아서.
히와,
다시 찾아줘서 고마워, 진심으로. 그렇지만 난 너가 다치는 걸 원치 않아.
와,
상자 때문에 내가 다쳤다는 말을 비앙카한테 듣고 결심했어.
와,
상자를 열어볼 거야.
아,
이걸 여는 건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야. 헉. 털의 사진.
하우,
이건
히요,
마롱이 족제비에 물려 죽은 다음에 마롱 방에서 이 꼬리털들을 주웠어.
와요,
마롱은 이미 죽고 없네.
와,
마롱 털들이 침대 밑에서 책상 의자에도 복도에서 자꾸만 보였어.
아,
리베 그거 알아? 마롱은 호세를 많이 좋아했어.
와,
나도 호세, 호세처럼 살가운 형이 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어. 난 아무리 노력해도 그렇게 다정한 토끼는 못 될 것 같아.
하우,
히와,
잘가 마롱. 그동안 상자 안에 갇혀서 많이 답답했지.
아,
다음 생이라는 게 있다면 호세보다 더, 아니, 호세보다 다정하다는 약속은 못하겠지만 꼭 너를 지켜줄게.
와요,
무슨 일이 있어도.
히요,
고마워 리베. 동생을 보낼 수 있게 해줘서.
와,
실은 오랫동안 괴로웠어. 남은 삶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서. 하지만 이제 남은 시간을 널 위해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 살 거야.
와,
그렇게 마롱도 원하는 것일 테니까.
힝, 하여,
그래 몽블랑. 우리랑 함께 있어줘.
와,
응.
마야.
털들이 날리는 게 아름다워.
야,
그렇지?
이와,
마롱, 세상에서 가장 착한 너가 내 동생이란 게 정말 행복했어.
이요,
거기선 슬퍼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
왕,
그리고 꼭 다시 만나자.
마야.
어, 길이 막혀있네.
왕왕.
아무래 아래로 내려가야 할 것 같아. 뚜껑이 막고 있지? 힘껏 당겨도 꼼짝 안 했어.
왕.
아하,
그럼 역시 거목을 써야겠네.
마야.
와, 대장 해결책이 있는 거야? 이, 이건 이 왜 케이지에서 내가 대, 대장장이라 했지?
난, 뭐마,
철도 잘 다뤄주면 이런 간단한 기구 만들 수 있다고 간이 도를 내지.
야, 뭐,
아날로그적이군. 아, 그럼 당겨볼까?
오망, 하, 명, 왕.
오, 됐다. 멋져 대장. 내려가자. 깊고 깊은.